검은 콩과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밭에서 나는 소고기로 불리는 슈퍼푸드 검은 콩에도 최고의 궁합인 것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검은 콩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검은 콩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 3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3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콩은 인류 역사상 최고로 완벽한 음식으로 손꼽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검은색의 블랙푸드의 인기와 더불어 검은 콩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검은 콩에는 육류를 대체할 정도로 우수한 단백질과 영양소가 가득할 뿐만 아니라 노화방지 항산화 효과가 일반 콩에 비해 무려 4배가 넘을 정도로 대단하답니다. 검은 콩을 콩자반과 콩조림 반찬으로 드시기도 하고 서리태 콩국수나 콩국물 또는 두부나 청국장으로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검은 콩은 이야기만 들어도 입맛이 돌 정도로 참 고소하지요? 물론 맛도 좋지만 검은 콩의 건강 효능은 가히 혈관보약, 치매 예방, 암 예방에 이르기까지 정말 훌륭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검은 콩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검은 콩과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인 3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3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검은 콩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우유입니다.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우유에 검은 콩을 넣고 함께 갈아 드시거나 검은 콩가루를 타서 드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사실 검은 콩과 우유는 좋은 조합이 아니랍니다. 요즘 검은 콩, 검은 깨, 흑임자 등등 검은 색깔의 음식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이유 때문에 블랙푸드가 최고의 건강식품으로 불리는 것일까요? 바로 검은 콩 껍질의 검정색소 안토시아닌이 그 핵심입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기적의 항산화 물질로 우리 몸속에서 노화와 염증, 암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싹 제거해줍니다. 게다가 검은 색깔이 진하면 진할수록 이 노화 방지 효과가 더 강력해지는데요. 블랙푸드 중에서도 가장 색이 진한 검은 콩에는 안토시아닌이 무려 9종류나 들어있으니 꼭 챙겨 드셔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집중! 이렇게 좋은 검은 콩에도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검은 콩에 인산이라는 성분이 있다는 것인데요. 골격을 구성하고 에너지 충전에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이지만 우유와 같이 드시면 이 인산이 우유 속의 칼슘과 결합해서 인산칼슘이라는 녹지 않는 덩어리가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건강을 위해 우유와 검은 콩을 챙겨 드셨지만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랍니다. 게다가 더 큰 문제는 바로 이 인산칼슘 덩어리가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다는 것인데요. 팔다리가 붓는 부종과 신장의 결석, 염증까지 유발할 수 있으니 신장이 약한 분들이라면 특히 더 주의해서 드셔야 한답니다. 그렇다면 검은 콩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간단합니다. 검은 콩을 우유가 아닌 두유 또는 물과 함께 갈아 드시면 되는 것이죠. 게다가 사실 검은 콩에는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최고의 비법이 하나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검은 콩과 최고의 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식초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미세 플라스틱, 미세먼지는 물론이고 화학물질과 발암물질 등의 독소에 굉장히 많이 노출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몸속의 독소가 차차 쌓이게 되면 체내에 해독작용을 하는 간이 가장 먼저 탈이 나게 되는 것이죠. 과도한 독소로 인해 과부하가 걸리게 되니 결국 지방간, 간염, 그리고 간암을 유발하기까지 합니다. 따라서 몸의 독소를 싹 없애주고 간의 기능을 보호해줄 수 있는 음식을 잘 챙겨 드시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바로 이때 검은 콩과 식초를 함께 드시면 기적의 해독 음식이 됩니다. 일단 검은 콩에는 식이섬유가 가득한데요. 놀랍게도 이 섬유소가 체내의 독소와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하는데 1등입니다. 게다가 검은 콩의 단백질이 간 자체를 딱 감싸서 보호해주니 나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완전히 막아버리고 지방간을 예방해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큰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검은 콩 속의 식이섬유가 소화가 잘 안 된다는 것인데요. 이를 분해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장내가스와 만성 소화불량까지 유발한다는 것이죠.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검은 콩을 오랜 시간을 불려서 드셨을 텐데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수용성인 검은 콩의 귀한 항산화 성분들이 모두 빠져나와 버리니 너무 아깝지 않나요? 여기서 식초가 등장합니다. 바로 검은 콩을 식초에 담가 4주 정도 발효한 뒤에 드시면 되는데요. 식초의 초산과 유기산이 검은 콩의 식이섬유를 분해해서 소화가 쉬운 형태로 바꿔줄 뿐만 아니라 해독작용을 최고로 끌어올려주는 것이죠. 나아가 검은 콩과 식초를 함께 드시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해독된 독소가 몸 안에 남아있지 않고 전부 배출되게 해줍니다. 요즘 왠지 몸이 찌뿌둥하니 자꾸 손발이 붓고 저리는 분들 계신가요? 식초콩은 특히 몸속의 피로물질, 젖산을 분해하는 데 최고인데요. 근육에 직접 작용해서 뻐근한 몸을 활기차게 해주고 지방합성까지 막아주니 체중 감량 효과까지 챙기실 수 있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최악의 검은 콩 음식은 바로 검은 콩물입니다. 한때 검은 콩물을 물 대용으로 드시면 뼛속까지 밴 독소를 해독한다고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챙겨 드셨는데요. 사실 어떤 음식이든 물 대용으로 드시는 것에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검은 콩과 같이 약재로 사용될 만큼 효능이 강력할수록 더욱더 그런데요. 먼저 검은 콩이 여성분들께 특히 좋다는 사실은 이미 잘 알고 계시지요? 바로 검은 콩 속의 이소플라본이 그 이유입니다. 놀랍게도 이 이소플라본의 분자구조가 여성 호르몬과 거의 동일하다는 것이죠. 나이가 들면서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갱년기 증상이 생기고 폐경기 이후에는 뼈가 약해지니 골다공증이 생기고 유방암과 신장병에 특히 취약해지는 것인데요. 이때 검은 콩을 드시면 식물성 여성 호르몬을 한가득 충전해주니 호르몬 결핍으로 생길 수 있는 질병을 완벽히 미리 차단해주는 것이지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풍성한 머리숱과 윤기나는 검은 머릿결은 젊음의 상징인데요. 검은 콩 속에 가득한 이소플라본과 검정색소 안토시아닌이 함께 작용해서 젊음의 묘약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집중! 이렇게 좋은 검정콩을 물 대용으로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지만 놀랍게도 부작용이 훨씬 더 큽니다. 검은 콩을 드시면 고소함 속에 약간의 달달함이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그게 바로 검은 콩 속의 갈락탄이라는 올리고당 성분인데요. 이 성분이 소화와 흡수를 방해하고 만성 소화불량과 더부룩한 증세를 유발하니 장 건강에 나쁜 것이죠. 나아가 이렇게 좋은 이소플라본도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기는데요. 과도한 여성 호르몬으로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리고 심지어 암을 발생시키는 것이죠. 그러니 앞으로는 검정콩물을 물 대용으로 드시기보다는 잡곡밥에 검정콩을 넣어 식사로 챙겨 드시면 고온고압에서 검정콩이 푹 익어 소화에도 좋고 영양소의 흡수가 극대화되니 최고랍니다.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검은콩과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바로 김입니다. 검은콩을 삶을 때 거품이 확 올라왔던 경험 있으신가요? 바로 그 거품이 검은콩 속의 건강비밀 사포닌인데요. 산삼과 인삼에만 있을 것 같은 사포닌이 놀랍게도 검은콩에도 가득합니다. 이 사포닌은 혈관 속의 끈적한 찌꺼기 콜레스테롤을 분해하는데 최고인데요. 심장 주변의 혈관뿐만 아니라 손발끝의 혈관까지 튼튼하게 하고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따라서 검은콩은 고지혈증, 고혈압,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정말 훌륭한 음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집중! 이렇게 훌륭한 검은콩의 사포닌에도 커다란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사포닌이 몸속에 요오드를 배출시켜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킨다는 것이죠. 간단하게 요오드는 갑상선이 잘 활동하도록 해주는 연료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 요오드 연료가 부족하면 갑상선이 일을 못하니 체중이 늘고 만성 피로감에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요오드의 부족이 뇌세포의 손상과 치매를 불러올 수 있다고 경고하기까지 합니다. 바로 이때 검은 콩을 김과 함께 드시면 완벽한 영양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죠. 게다가 마른 김 5장의 단백질 함량이 무려 달걀 한 개와 비슷할 정도로 김은 최고의 고단백 식품인데요. 검은 콩과 함께 드시면 탱탱하고 탄력 있는 피부와 짱짱한 근육, 그리고 풍성한 검은 머리까지 챙기실 수 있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검은 콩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소고기입니다. 검은 콩에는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는 별명이 있는데요. 놀랍게도 실제로 소고기와 함께 드시면 좋은 궁합이 아니랍니다. 소고기에는 양질의 단백질과 비타민은 물론이고 특히 철분이 가득한데요. 소고기를 드시면 약간의 피맛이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그게 바로 소고기 속의 철분입니다. 특히 소고기의 철분은 체내 흡수율이 좋아서 산소 가득한 신선하고 새로운 피를 생성하니 빈혈을 예방하는데 으뜸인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집중! 소고기의 철분은 검은 콩과 함께 드시면 체내 흡수율이 뚝 떨어져 버리는데요. 바로 검은 콩에 가득한 식이섬유 때문입니다. 이 식이섬유가 혈관 속 혈전 찌꺼기와 콜레스테롤을 청소하고 소화의 시간을 천천히 조절해서 혈당 상승을 막으니 당뇨 예방에도 매우 훌륭하지만 소고기의 철분이 몸속에서 흡수되는 것을 딱 막아버리는 것이죠. 게다가 오히려 검은 콩의 소화 흡수 과정에서 체내의 철분을 소모하기까지 하는데요. 이렇게 몸속의 철분의 함량이 낮아지다 보면 오히려 신선하지 않은 피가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염증과 암을 유발하고 나아가 헤모글로빈 수치를 뚝 떨어뜨리기까지 합니다. 이게 사실 가장 큰 문제인데요. 헤모글로빈은 산소가 가득한 신선한 피를 뇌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억력과 치매 예방, 뇌 건강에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소고기와 검은 콩을 따로 챙겨 드셔서 각각의 건강 효능을 모두 챙겨주셔야 해요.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검은 콩과 최고의 궁합인 마지막 세 번째 음식은 바로 계란입니다. 요즘 왠지 모르게 안개가 낀 것처럼 기억이 뿌옇게 흐려지는 듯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바로 그 현상을 뇌 속에 안개가 꼈다고 해서 brain fog라고 부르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증상을 싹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계란과 검은 콩을 함께 드시면 됩니다. 일단 계란 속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놀랍게도 이 성분이 뇌신경 전달물질들을 가득 만들어주니 두뇌가 빨리빨리 회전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게다가 검은 콩의 레시틴 성분은 신기하게도 뇌세포를 보호해서 손상되는 것을 막고 뇌세포와 신경의 능력을 쑥쑥 올려주는 것이죠. 따라서 계란과 검은 콩을 함께 드시면 뇌 건강을 위한 기적의 궁합이 되는 것이랍니다. 지금까지 검은 콩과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볼까요? 검은 콩은 우유와 드시기보다는 식초와 함께 발효해서 드세요. 검은 콩물을 물 대용으로 드시지 말고 잡곡밥으로 김과 함께 챙겨 드세요. 마지막으로 검은 콩은 소고기와 드시지 말고 계란과 함께 드셔서 건강도 한가득, 맛도 한가득 챙겨 드세요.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검은 콩, 서리태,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챙겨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